반갑습니다, 여러분. 뭐라고? <laughs> 잠깐만. 녹화를 안 눌렀는 것 같은데. 어, 눌렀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싸부입니다. 이퀄 띠리릭. 지난번 영상과 동일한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은 동일한 날에 바로 찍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지난 시간에는 equalizing에 대한 기초적인 이론을 일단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강의를 하면은 한 시간 정도 넘게 이렇게 하는 강의 내용인데 아주 짧게 그냥 컴팩트하게 여러분들이 정보만 좀 받을 수 있도록 했고, 오늘은 압력 손상의 종류와 예방 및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네, 이제 본격적으로 equalizing에 대한 부상 그리고 예방, 어떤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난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또 설명드렸듯이 유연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확보하는 게 사실 이제 equalizing에 대한 문제를 예방하기에 가장 적합한 방법이라고 하지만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 손상의 종류를 일단 먼저 알아야겠죠. 원인과 예방법을 알아볼 거고요. 또 유연성 부족에 따른 문제점, 목표 수심에 따른 적절한 equalizing 트레이닝 방법, equalizing 워밍업과 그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 손상의 종류 중에 일단 첫 번째 고막 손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막 손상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렸듯이 고막이 압력 평형을 제대로 못했을 때 안쪽으로 밀리면서 터지는 거, 고막이 바깥쪽으로 밀리면서 찢어지는 경우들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좀 장시간 동안 이렇게 다이빙하면서 너무 강하게 equalizing 하게 되면은 좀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발살바 equalizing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압력을 사실 이제 조절하기가 조금 이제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 압력을 조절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기도 하고요. 발살바 equalizing 방법은 발살바 equalizing 방법 자체를 아예 쓰지 않는 거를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인 프렌젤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프렌젤을 확실히 이제 배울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릴 테니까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이의 손상이 있습니다. 중이는 압력 평형을 제대로 시행하지 못했을 때 중이 공간에 이제 마이너스 압력이 생겼을 때 이제 중이가 이렇게 부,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부항 같은 것들을 혹시 한번 해보신 분들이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부풀어 오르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중이도 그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압력이 생겼기 때문에 이 혈액들이 그 조직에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 그때 이제 부상이 일어나게 되죠. 뭐 심하게는 중이염이 생기기도 하고 조금 덜 심한 경우에는 그냥 약간 부어 있다는 느낌, 또 찌릿찌릿거린다는 느낌, 이런 느낌들이 나거든요. 그리고 내이에 또 손상이 있는데요. 내이는 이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달팽이관이 있는 내이입니다. 액체로 이렇게 가득 차 있는데 중이의 압력 손상이 올 때 같이 올 수 있는데 미니에르라든지 또는 난청이라든지 또 이명, 뭐 이석증 같은 거의 불치병 또는 난치병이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equalizing을 진짜 열심히 잘 배우고 잘 하셔야 이 프리다이빙을 즐겁게 할 수 있다는 부분 강조드리고요. 그 다음 역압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압착은 중이에 일단 먼저 압력 손상이 옵니다. 괄약근처럼 생긴 그 근육이 손상을 받았을 때 이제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거든요. 이때 우리가 다이빙을 시작했을 때는 어떻게 되죠? 다이빙을 해서 쭉 내려가면서 equalizing을 해야 되니까 공기를 계속 밀어 넣습니다. 그래서 공기를 중이로 계속 밀어 넣으면 중이는 equalizing이 됩니다. 근데 이걸 너무 과하게 했거나 아니면 어떤 뭐 전날에 뭐 과음을 했거나 아니면은 감기가 걸린 상태, 코에 점액질이 많은 상태에서 그 중이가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막힌 상태에서 내가 계속 다이빙을 하면서 억지로 공기를 밀어 넣게 돼요. 찍찍 하면서 소리가 나면서 공기가 들어가긴 합니다. 상승을 할 때 공기가 근육을 통해서 공기가 빠져나와야 되는데 공기가 빠져나오지 못하면 고막이 터지거나 내이가 부상을 입게 됩니다. 대처 방법은 찍찍하는 소리들 또는 좀 찌릿거리는 느낌이 귀에서 난다면은 다이빙을 일단 휴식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만약에 다이빙 중에 그런 상황이 생겼다, 그렇게 되면 증상은 약간 어지럼증이 일단 먼저 생깁니다. 당연히 역압착은 상승할 때 일어나니까 고압력이 생기기 때문에 내이가 압박을 받아서 어지러움증이 생기거든요. 그때는 줄을 잡으시고 우선 잠깐 대기하시면서 살짝 압력 평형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공기가 빠져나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상승하시면서 공기가 빠져나오는 걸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되게 난감하더라고요, 실제로. 그렇게 이관을 계속 열어놓으려고 하는 동작을 하면서 상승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귀에서 계속 삐 하면서 공기가 빠져나오더라고요. 버디를 만나서 제가 이제 신호를 했죠. 귀가 이상하다, 이렇게 줄을 천천히 잡고 올라오면서 계속 equalizing을 조금씩 하면서 이제 귀를 풀면서 올라왔었는데, 후드 압착은 지금 화면에 보는 것 같이 그림상으로 보시면 외이도 부분을 후드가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 외이도와 고막 사이가 밀폐가 됐으니까 거기도 보일의 법칙을 받아서 공기가 압착되겠죠. 고막이 밖으로 밀리면서 터지게 됩니다. 물을 넣으시거나, 물은 비압축성 유체이니까 압축이 되지 않아요. 후드에 구멍을 잠깐 뚫어서 볼펜이라든지 아니면은 송곳 같은 걸 달궈서 후드에 구멍을 뚫어주시면 물이 그쪽으로 들어가면서 압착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스크 압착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자체가 어떤 딱딱하거나 크거나 하면은 좀 잘 발생이 되는데요. 마스크 안에 공기도 당연히 보일의 법칙 때문에 줄어들겠죠. equalizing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코를 잡고 equalizing 할 때 코만 살짝 놔주시면 돼요. 코를 놨는데도 근육들을 잘못 써가지고 공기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코를 놓고, 그죠? 살짝 흥 해주시면 되는데, 숙달이 되시면은 사실 흥 안 해도 그냥 이 비강에 있는 공기가 자연스럽게 마스크로 이동을 합니다. 스커트가 부드러운 마스크를 쓰시면 아무래도 이 마스크 압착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간혹 이제 다이빙 하시는 분들 보면 뭐 지금은 요즘은 워낙 이제 좀 대중화가, 프리다이빙이 대중화가 돼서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 잘 없는데, 제가 프리다이버 아이다 레벨 투를 따고 멕시코를 여행을 갔었던 적이 있는데 귀에 물이 들어가는 느낌이 싫어가지고 귀마개, 그 비행기에서 주는 귀마개를 딱 하고 이제 다이빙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가니까 고막이 뻥 이러더라고요. 고막이 터졌어요. 고막이 터진지 몰랐죠. 그냥 뻥 해서 그냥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다이빙을 다 마치고 이제 집에 와서 숙소에 와서 샤워하는데 샤워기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이러면서 이퀄라이징 한번 해봤더니 샤워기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거예요. 아, 고막이 터진가 보다, 아까 그 소리가. 그래서 이제 하룻밤을 자고 일어났더니 귀에 이제 피가 이렇게 좀 흘러나와 있어가지고 이제 멕시코에서 플로리다, 플로리다에서 하와이까지 가는 이 일정이었는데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이제 다 붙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절대 <laughs> 귀마개를 쓰지 마시라고. 네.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퀄라이징을 잘 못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외에 이제 유연성이 부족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손상들이 있습니다. 이제 특 첫 번째로는 폐압착이 있어요. 그러니까 lung squeeze. 압착이라고 하면 뭔가 손상이 됐다 이런 느낌이 있죠. 폐압착의 원리는 폐가 수압을 받아서 부피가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렇게 줄어들게 되면은 폐 유연성이 있는 부분까지는 충분히 줄어들어요. 특히 삼십 미터 이하, 폐가 더 이상 줄어들지 못하는 그 알브이 구간을 더 지나가게 되면은 폐의 압력이 상승합니다. 혈액이 이렇게 몰리게 되거든요. 근데 그 몰린 혈액들이 쉽게 얘기하면 폐에 이렇게 부항을 뜨게 되는 것 같이 그렇게 됩니다. 폐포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 폐포 안이 마이너스 압력이 돼서 혈액들이 폐포 안으로 이렇게 침습되는 형태가 되거든요. 폐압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호흡근들이 손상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폐가 마찬가지로 많이 수축되게 되면은 횡격막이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죠. 계속적으로 하강을 하게 되면은 폐는 계속 부피가 줄어듭니다. 복부에 유연성이 없다면은 이런 호흡근들이나 횡격막이 늘어나면서 근막이 뭐 찢어진다거나 근육들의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주 일어나는 부분들이 폐가 이렇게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호흡 충동이 온다거나 압착에 의한 호흡 충동이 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딸꾹질처럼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 상태가 되면은 기관지가 갑자기 확 늘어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기관지의 스크래치나 기관지의 스퀴즈가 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실험해 볼 수 있는데, 완전 공기를 다 내뱉으시고 코를 잡으시고 배를 아래쪽으로 쭉 내밀어 보면은 여기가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납니다. 그런 식으로 실제 다이빙을 할 때 기관지 스크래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압력 손상의 종류와 압력 손상에 대한 예방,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좀 궁금한 부분이 있거나 좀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고, 또 어떤 케이스를 겪으신 분들이 있으면 또 알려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설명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 프렌젤에 대한 영상입니다. 프렌젤을 어떻게 하면 시행할 수 있는지, 프렌젤에 대한 네 가지 동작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서 미세 근육을 발달시키고 다음 단계인 advanced Frenzel, 또 sequential advanced Frenzel, 또 mouth fill, refill 이런 단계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는 첫 번째 영상이니까 또 기대해 주시고 연습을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띠리릭. 오늘도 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이지이큐 인스타 증정 이벤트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 중인 이제 더블케이 장비를 어, 인스타에 이렇게 업로드 해주시면 되는데, 업로드를 하실 때 지금 화면에 나가는 해시태그들을 활용해서 업로드 해주시면 추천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지이큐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컬 띠리릭.